집주인분이 되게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 따뜻한 느낌의 모던한 느낌의 이걸 다 섞어놓은 것 같아요. 삼, 사평형 아파트에서 다이닝 공간 이렇게 넓은 데 많이 없잖아요. 이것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성모병원 view입니다. 여기는 전부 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이 동 자체가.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예뻐요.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할 수 있구나.
반포래미안퍼스티지 삼십사 평형 인테리어 된 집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여긴 대로변이어서 약간 소음은 들어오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로비인데요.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낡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로비의 층고는 좀 낮네. 엘리베이터는 두 대가 있어요.
풀 인테리어가 된 집입니다. 그래서 구조가 약간 다를 수 있고, 제가 최근에 육십이 평 갔을 때 안에 있는 인테리어가 아무래도 십오 년 정도 얘가 이제 준공 연도가 되다 보니까 좀 많이 낡았다, 그리고 너무 촌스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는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원래 삼십사 평형 구조를 여기는 살렸고요. 자재만 좀 바꾼 것 같아요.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전부 신발을 놓는 부분은 삼십사 평 아파트 정도의 크기입니다. 여기 딱 들어오게 되시면 여기가 거실 화장실인데요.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이 거실 화장실에 샤워부스 이런 게 있었대요. 근데 이거를 다 밀어버리고 게스트 화장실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호텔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샤워부스가 있고 변기가 있었을 거고 세면대가 있었을 거죠. 그러니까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를 이 좁은 공간에 다 밀어넣게 되면 굉장히 좁아지거든요. 실용적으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지만 되게 좁은 느낌이었을 거예요. 근데 샤워부스를 없애버리고 여기를 굉장히 넓게 쓰는 모델하우스 같지 않아요?
너무 이뻐요.
정말 너무 깔끔하고요. 인테리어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고요. 전부 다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도 다 돌 느낌으로 해놨고 내렸습니다. 한번 나가보죠. 그리고 여기는 얼핏 보면 벽 같은데 여기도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서브룸 원인데 서재로 쓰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여기를 아이방으로 주거나 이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집주인분은 아직까지는 아이가 없다라고 하셔서 서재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서재로 쓰기에도 괜찮은 공간이죠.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아파트인데 공간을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쓰고 계세요. 이 집은 성모병원 view예요. 반포래미안 퍼스티지 여러 호수들을 다녀보면 어떤 집은 앞동하고 좀 이렇게 막혀있고 탁 트인 view를 가진 삼, 사평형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평대로를 바라보고 있고 반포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메리어트 호텔도 보이고 성모병원을 딱 바라보고 있어서 여기는 이제 영구view라고 할 수 있죠. 만약에 이 집이 저층이었으면 이 앞에가 도로가 있어요. 반포대교로 가는 도로가 있고 여기 한 상습 정체 구간이거든요. 저층은 별로일 것 같아요. 소음 분진으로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차들이 지나다니는 데서 사생활 침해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고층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서재로 쓰는 공간은 약간 이렇게 탁 트인 데를 쓰면 책 읽다가 이제 밖을 보면 되게 시원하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책이 있고요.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인데요. 안에는 보지 않겠습니다. 수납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다 통일성 있게 가구들을 넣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하면서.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인테리어 하는 업체도 그렇겠지만 집주인분이 되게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 따뜻한 느낌의 모던한 느낌의 이걸 다 섞어놓은 것 같아요. 무늬가 있는 대리석하고 돌 느낌의 바닥하고 여기 벽지까지 다 깔맞춤 좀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또 식물까지 있으니까 색깔이 너무 조화로운 것 같아요.
요색하고 식물하고의 이 색 조합은 진리죠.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살까? 촬영 때문에 다 치운 거 아닐까?
좀 연출이 된 게 아닐까.
<laughs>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산다고? <laughs> 서브 룸을 봤고요. 거실로 갈 건데 거실로 가는 길에 이런 부분들은 다 페인트예요. 서브 룸 안에는 이런 느낌하고 비슷한 벽지를 좀 쓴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 실제 거실은 다 페인트로 이렇게 발라놨다고 합니다. 여기는 수납장으로 쓰고 계세요. 그래서 와인을 좋아하시나 봐요. 샴페인 잔하고 레드와인 잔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밑에는 술을 보관하는 곳이 있습니다. 술을 좀 자주 드시나 봐요. 거실하고 이 다이닝 공간을 이렇게 뺐는데 삼십사 평형 아파트에서 다이닝 공간 이렇게 넓은 데 많이 없잖아요. 이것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신축 아파트들 원펜타스도 그렇고 개포자이도 그렇고 팔십사 제곱미터를 많이 갔었잖아요. 신축 아파트들을 가봐도 다이닝 공간을 여섯 자리 이렇게 빼는 건 정말 어렵거든요. 보통은 네 자리, 네 자리도 좀 설계를 잘못하면 냉장고 문 열리는 데랑 맞닿아가지고 잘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 밀어버리고 뒤로 여기를 넓게 빼서 이제 넓은 다이닝 공간을 가지고 바로 거실하고 연결이 되는 성모병원 view입니다. 여기는 전부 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이 동 자체가 거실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저기 서브 룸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마스터 룸도 이쪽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따가 마스터 룸 얘기를 또 잠깐 할 건데 반래퍼 전에 육십이 평 왔을 때도 한지 같은 이상한 창 있잖아. 그게 마스터 룸으로 들어오는 일조량을 떨어뜨리고 view가 좋은 호수들도 그것 때문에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여기도 그래. 그 부분은 인테리어에 철거를 안 했나 봐요. 어쨌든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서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근데 여기 숨겨진 공간이 있는 것 같네. 여기 발코니네요. 창고 겸 이렇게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발코니 공간도 깔끔하게 디자인적인 통일감도 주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다 똑같은 페인트를 올린 것 같습니다. 여기가 층고는 높이지 않았대요. 근데 여기 이렇게 닿는 거 보면 보통 한 이 점 삼 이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 닿으면. 그리고 여기는 간접 조명하고 직접 조명을 같이 쓰는데 어, 이렇게 하니까 더 밝구나 집이. 요즘 트렌드 자체가 약간 하이엔드 주택들 가보면 직접 조명을 거의 다 안 써요. 그래가지고 약간 조명을 다 틀어도 약간은 어두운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직접 조명들을 되게 많이 달아놔서 어두운 느낌이 안 날 것 같아요. 주방으로 한번 가보죠. 반래퍼 삼십사 평이 원래 서브 주방이 없대요. 서브 주방이 있으면 여기 한 칸이 들어가고 여기 앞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면적이 넓지 않기 때문에 서브 주방이 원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전부 다 갈아엎고 기역자로 만들어서 이것도 되게 넓은 것 같아요. 넓고 그리고 인덕션 세 개 설치해 놓으셨고 여기에 있는 그릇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요 부분도 전부 다 풀 인테리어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순정 상태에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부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 포인트 좋은 것 같아요. 요거를 만들어서 식물 놓는 것도 좋은데 여기다가 조그만한 아트 토이 같은 거 귀여운 거 그런 거 놔도 되게 좋고 조명까지 쏴주니까 이거 하나로 인해서 모던한 집에 있는데 식물이 딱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고 여기도 수납 공간인 것 같아요. 작은 면적에서 최대한 빼려고 노력을 한 것 같고요. 요것도 창문이 열리니까 뭐 답답하지 않겠죠. 요 부분은 냉장고입니다. 안 열어볼게요. 요것도 냉장고고 다 냉장고입니다. 다 냉장고, 전부 다 냉장고고 저희가 거실을 둘러봤고 마스터룸으로 가보죠. 마스터룸 가는 길에 원래 여기가 들어가는 문이었대요. 마스터룸이. 이걸 다 없애버리고 벽을 친 다음에 마스터룸을 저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일단 여기 먼저 가기 전에 여기 먼저 둘러보고 여기는 서브 룸 이입니다. 반래퍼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방이 세 개예요. 마스터룸 하나랑 서브 룸 두 개인데 서브 룸 이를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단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다른 동이 막고 있는데요. 여기는 어차피 메인 서브 룸이 아니기 때문에 막고 있어도 크게 답답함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는 마스터룸하고 거실하고 서브 룸 일이 메인으로 쓰는 공간이고 여기는 어차피 view도 좀 막히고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드레스룸을 쓰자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되게 좋네요.
주방에 세탁기가 없었잖아요. 이 집은 세탁기가 여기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세탁기 여기 있어요. 주방 쪽에다 세탁기를 넣으면 저렇게 공간을 뺄 수가 없거든요. 삼, 사 제곱미터 안에서는 아예 드레스룸 안에다가, 여기는 어차피 옷 갈아입을 때만 오는 곳이니까 여기다가 놓으면 소음도 차단이 되고 미관상도 좋지 않은 부분들을 좀 제거를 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마스터룸인데 거실에서 느꼈던 그 페인트의 느낌을 그대로 이쪽까지 연장을 해놓은 것 같아요. 되게 이거 되게 독특하네. 이거 뭐지? 비싼 무늬 토기도 아니고 이게 뭐지? 하여튼 요런 포인트를 좀 준 것 같아요. 보통 인테리어 업체들에서는 요런 뭐 도자기라든가 식물 같은 거 나와서 포인트를 주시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뭐 집주인 취향에 따라서 뭐 다른 것도 놓을 수 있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으로 마스터룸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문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추구한 것 같고, 곡선이 싹 이어지게끔 가다가 여기 마스터룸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는 세면대가 여기 있어요. 여기가 마스터룸 화장실인데 여기 세면대가 없습니다. 보통은 여기에 화장실이 있으면 이게 원래 안으로 들어가 있고 변기가 있고 그리고 샤워실이 있잖아요. 보통 욕조가 있다라고 하면 거실에 있거나 이렇잖아요. 근데 그걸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만들고 샤워실도 안방에 딱 하나만 만들어 놨어요. 보통은 샤워실이 두 개 있거나 아니면 욕조가 하나 있고 샤워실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예 그 둘 중에 하나를 없애버리고 거실에 화장실을 호텔 같은 느낌으로 만들고 이것도 아예 세면대를 밖으로 빼놨고요. 이 안에는 앉아서 그냥 샤워할 수 있는 입식 샤워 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삼십사 평에 이렇게 공간 짜는 게 쉽지가 않은데 아파트가 원래 평수가 넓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공간을 최대한 분리해가지고 짜놓으신 것 같은데 어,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것도.
네.
그리고 여기다가 수건이랑 수분크림이랑 이런 것들을 좀 놓으시는 것 같고, 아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화장실 크기가 되게 줄어들잖아요.
네.
그리고 세면대를 밖으로 빼게 되면 보기에 되게 멋있는데 요 공간이 안 쓰게 되잖아요. 요 공간을 인테리어를 위해서 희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거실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라서 아무래도 이 상태로 유지를 하시지 않을까.
이거를 만약에 인테리어를 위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지 않고 여기다가 막 생활용품 같은 거 올려놓으면 거실에서 바로 보이잖아요. 안 예뻐 보이거든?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예뻐요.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할 수 있구나. 요 감도도 좋은 것 같아요. 색깔 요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요거랑 요거랑 그리고 얘 연두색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게 마스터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룸 딱 아늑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맨날 반래퍼 올 때마다 얘기하는 게 요 창문이 요 창문, 이 창문은 왜 있는 걸까? 이거 도대체 왜 안, 안 바꾸는 걸까? 집주인분한테 물어보니까 요걸 전체 바꿀 수는 있는데 바꾸게 되면 비용이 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거를 굳이 안방에서 잠을 자는데 이걸 굳이 바꿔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반래퍼가 삼십사 평도 그렇고 육십이 평도 그렇고 발코니 공간에 저 새시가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이런 한지 같은 탁한 걸 넣어놔가지고 옛날에 이거 지을 때는 이게 좀 유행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약간 좀 답답한 느낌 솔직히 나거든요. 저라면 요거를 떼버리거나 요거를 다른 창으로 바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렇게 열고 보면 네, 탁 트인 공간이 나와서 view도 되게 괜찮아요. 앞에 막히는 게 없어서. 여기가 성모병원 바라보이고 도로변에 붙어있는 동이긴 한데요. 층이 좀 높다 보니까 교통량이 꽤 많은 날인데도 불구하고 밖에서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는 느낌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거 지을 때도 새시가 되게 괜찮은 게 들어갔었고 그리고 층이 높으니까 그런 부분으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것 같고요. 마스터룸 인테리어도 감도가 되게 좋네요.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고 여기다가 작은 책상을 또 놓으셨고요. 이 부분은 벽지예요. 인테리어를 딱 할 때 굉장히 이거를 효율적으로 잘 한 것 같아요. 거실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라인은 나무 상판을 대가지고 전부 다 페인트 칠을 했는데 안에 들어왔을 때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럼 방도 좀 좁아지고 비용도 훨씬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서 주로 생활을 하고 사람들도 거의 초대하면 거실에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은 거실 위주로 좀 만드신 것 같고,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제 요거랑 비슷한 느낌을 내는 벽지로 메이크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인테리어 할 때 이런 부분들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뭐 생활용품 같은 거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걸 너무 많이 놓으면 좀 번잡스럽고 조잡한 느낌이 나는데 큰 공간에 이런 거 한두 개씩 뚫어가지고 이런 공간 만들어서 뭔가를 놓을 때 인테리어 포인트가 될 수 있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디어. 저희가 오늘 여기 삼십사 평 풀 인테리어 된 집을 둘러봤는데요. 반래퍼 육십 평 갔을 때 공간은 되게 넓었는데 너무 올드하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잖아요.
네.
십오 년 정도 지난 집들은 확실히 인테리어를 하면 완전히 다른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 인테리어를 하면서 철거하면 안 되는 벽 제외하고는 다 자기가 마음대로 설계를 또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제가 집주인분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런 인테리어 이런 거 필요 없다. 이것보다 훨씬 넓은 집에 가도 집이 되게 좁아 보이고 아이 장난감과 모든 걸로 다 이렇게 어지러지기 때문에 지금 딱 보면 너무나 깔끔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살지? 이런 곳들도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감도까지 딱 맞춰가지고 아이가 없는 집이기 때문에 좀 가능한 부분들이 좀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들었고요. 집주인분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집주인분이 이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삼십사 평을 아주 오래전에 구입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올랐을 때 구입을 하셨대요. 평당 한 일억 정도에 구입을 하셨는데 굉장히 <laughs> 나이스한 타이밍이었죠. 왜냐하면 지금은 반래퍼 삼십사 평 호수에 따라 좀 달라요. 여기도 이렇게 완전히 앞동에 막혀있는 호수들이 있고 이렇게 안 막혀있고 탁 트인 view를 가지고 있는 곳이 있는데 아무래도 트여있는 곳이 더 인기가 많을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지금은 평당 일억에 반래퍼 삼십사 평을 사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지금 실거래 나오는 거 보니까 한 사십이억까지도 나오고요. 최저 매물 호가가 사십억부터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원베일리에서 삼십사 평형이 오십오억 실거래가 찍혔잖아요. 오십오억 처음에 거래가 됐네 마네 했을 때 작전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되게 많은 얘기들이 나왔는데 오십오억까지는 찍힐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에 준공이 된 아리팍이 오십억을 찍었거든요. 물론 거기는 되게 로열호수예요. 그래서 아리팍이 이천십육 년 준공이고 원베일리는 이천이십사 년 준공이잖아요. 칠 년의 차이가 나니까 여기가 더 신축이고 더 대단지고 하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베일리가 전 좀 더 위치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아리팍이 오십억을 찍었으면 여기도 십 퍼센트 정도 up해가지고 오십오억 정도 찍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었어요. 원베일리가 실제로 오십오억을 찍고, 그래서 반래퍼도 부동산 시장 안 좋을 때는 평당 일억 밑으로 밀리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호수 따라 약간 다르지만 지금은 그 가격에는 살 수 없는 가격이 돼버린 거죠. 집주인분께서는 되게 용기 있게 <laughs> 당시에 평당 일억인데도 불구하고 질렀는데 지금은 훨씬 더 가치가 좀 상승한 그런 게 되지 않았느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역시 사람은 그 당시에 용기를 좀 내서 <laughs> 샀어야만 하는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살 때 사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어쨌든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반포가 서울 아파트 전체를 리딩하면서 시세를 끌어올리고 있고 최고가들이 계속 여기서 갱신이 되면서 반래퍼는 좀 지어진 지 오래됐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 그리고 뭐 단지에 차가 다니고 그러니까 옛날 아파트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들은 분명히 있는데요. 위치가 워낙 좋아요. 여기가 반포에 있는 메인 상권들을 이용하기 너무 좋고요. 나무도 너무 많고 단지도 너무 잘 돼 있고, 어쨌든 오늘 삼십사 평형 풀 인테리어 된 집을 둘러봤는데요. 사십 평대, 육십 평대 등등등해서 많은 평형대를 찍은 이미 아파트고, 이 아파트의 뭐 커뮤니티 시설, 하드웨어 이런 거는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어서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오늘 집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자동차랑 부동산이 제 유튜브의 메인 컨텐츠잖아요. 근데 항상 문제가 있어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메이커의 협찬을 받지 않으면 꾸준히 지속적으로 차를 시승하는 게 되게 어렵고요. 정말 다행히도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협찬을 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꾸준히 그래도 솔직하게 리뷰를 계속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메이커의 계속 협찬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리뷰를 못 해왔을 것 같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인데요. 부동산 중개법인이나 중개사무소에서 어떤 아파트를 찍으라고 해, 한다고 해서 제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그래도 어떤 limit가 걸리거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근데 구독자분이 이렇게 아파트를 보여주시고 사는 곳을 보여주시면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게 제 채널이 약간 좀 성격을 만들어가고 특장점을 만들어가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크게 작용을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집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게 또는 차를 빌려준다고 하는 게 촬영하세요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귀찮은 일인데 협찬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것 때문에 집 리뷰하는 사람들 중에 가장 솔직한 <laughs> 채널이 아닌가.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그래도 사람들에게 조금 더 솔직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이유가 구독자분들 때문이 아닌가, 협찬을 해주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앞으로도 많은 협찬을 부탁드립니다.